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것은 아이스크림을 먹어볼 건데요. 아이스크림을 먹은 먹방 중에 하나도 없었어요. 돼지바 블랙. 먹방 중에서 아이스크림 같은 걸 많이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제가 한번 이걸 또 해볼까 해가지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거 샀습니다. 제가 원래 돼지바를 꽤 좋아하거든요. 해보겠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오, 냄새가 좀 블랙이에요. 근데 돼지바 핑크도 나왔었고 돼지바 일반 버전, 돼지바 콘도 나왔었는데 진짜 돼지바는 별게 다 나온다. 일단 형태는 이렇게 생겼고요. 와, 돼지바 그냥 돼지바인데? 그거 같다. 쿠키앤크림 그런 거 같다. 안에 초코가 여기 들어있거든? 여기 초코가 들어있어. 여기 초코가 들어있어.
엄마,
여기 안에 들어있는 초코는 좀 그런 느낌이 드는데 뭔가 좀 화이트 블랙 같은 냄새는 안 나고, 일단은 뭐 이게 여기 안에 초코가 들어있잖아요. 그러니까 뭔가 맛을 좀 느끼기가 어려운 <laughs> 맛 정도는 될 수 있어요. 초코가 또 너무 들어가면은 너무 짜고, 근데 이게 카카오 향이에요. 카카오. 카카오도 솔직히 초코잖아요. 근데 초코가 또 너무 너무 카카오라 가지고 다크예요. 다크 카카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여기 밑동이를 지금 먹어본데, 여러분 그냥 일반 돼지바가 진짜 리얼리 맛있는 겁니다. 저처럼 이렇게 이상한 거 먹지 마세요. 리얼리 돼지바가 짱이다. 아시겠습니까? 근데 이것도 좀 괜찮아요. 그래도 핑크 돼지바는 진짜 아니다. 근데 돼지 콘도 솔직히 맛은 있어요.
냉동실에 며칠 얼려놨더니 이렇게 차갑나? 근데 우리는 근데 지금 출시해가지고 우리 동네는 그래가지고 이걸 구하기가 좀 어려웠어요. 초코는 완전 카카오 향이에요. 여기 초코 보이세요? 이 초코가 그 카카오 향이고, 아, 여기 이 째끄미는 맛은 있어요, 이게. 근데 또 이게 카카오 향이 너무 진하니까 좀 짜기도 하면서 맛있습니다. 자, 이제부터 ASMR이 있습니다. 와우. 저 이제 이빨이 여기 두 개 빠지려고 그러거든요. 제가 지금 나이가 한 11살이 아니라 10살입니다. 근데 카카오 블랙은 너무 맛있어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너무 맛있으니까 너무 짠 거야 또. 단 거가 너무 그렇게 하면은 또 짜잖아? 너무 그런 거야. 그래도 뭐 여름 때 이런 거 먹기 참 좋죠. 근데 지금 봄이거든요? 오늘이 벚꽃이 떨어지는 날이거든요. 와, 저도 봄이 꽤 좋은데 벚꽃이 떨어지는 건 싫습니다.
<clears throat> 여기 옆부분은 보지 마세요. 여기 지금 엄마가 TV를 보고 있기 때문에. 제가 지금 바로 씻고 잠옷 입고 영상 찍으려고 하니까 또 바쁘네요. 근데 봐봐. 여기 표지에는 이렇게 초코가 듬뿍 들어있잖아요. 초코가 너무 듬뿍 들어있어요. 여기는 더 짤 것 같아, 이것보다. 근데 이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. 리얼리. 근데 돼지바는 단점이 뭐냐면 너무 많이 흘려. 지금 책상이 난장판이 됐어. 이제 뭔지 알겠죠? 꼭 받침 쓰고 먹어야 돼요. 마지막으로 한 입. 자, 여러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오늘도 감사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